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다섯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시간이 되니까 우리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너는 차를 마시니? 라는 주제로 你喝茶吗? 한번 달려볼게요. 자, 너는 차를 마셔. 你喝茶. 자, 여기까지 너무 간단했어. 또 하나 간단한 건 무엇이냐? 차라는 발음은요, 너무 비슷해. 차, 차는 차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너는 차를 마셔를 너는 차를 마시니? 라고 바꿔줄 거예요. 자, 그럼 문장 끝에 뭐만 가져다 준다? 마만 가져다 준다더라. 자, 마 같은 경우는요, 뭐뭐하니, 뭐뭐합니까? 라는 의미로서 질문을 나타내 준다더라. 자, 그래서 你喝茶吗? 하시면 너는 차를 마시니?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너는 차를 안 마시니? 라는 문장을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안 마신다 뭐였죠? 不 가져다 주시면 되겠죠. 你不喝茶吗? 한 번 더. 你不喝茶吗? 不 뭐뭐 마 하게 되면 뭐뭐 안 하니? 뭐뭐 하지 않습니까? 라는 의미가 된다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 질문하려면요, 그냥 문장 끝에 마만 가져다 주시면 된다는 거죠. 너무 간단합니다. 자, 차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자, 중국인들은요, 차를 많이 마시기 때문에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지만 비교적 날씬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오해하신 부분이 있는데요. 중국인들이 이를 보면은요, 약간 색깔이 변질되어 있어요. 그 이유는요, 차를 많이 마셔서. 이를 안 닦는 것이 아니라 차를 많이 마셔서 색깔이 변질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가요, 많이 깨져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해바라기 씨를 많이 먹어서. 자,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중국인들도 잘 씻기 때문에 어, 안 씻는 거 아니야? 편견 가지시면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너는 차를 안 마시니? 你不喝茶吗? 기억해 주시면서 이번에는 너는 아주 좋으니? 你很好吗? 너무 간단하죠? 그러면 너무 간단하니까 아주 안 좋으니는 你很不好吗 하시면 되겠죠? 역시 不만 가져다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질문을 만들어주고 싶을 때는 문장 끝에 마 기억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이제 우리가 의문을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이 친구한테요, 너는 마시니? 你喝吗 라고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요, 조금 더 정확한 답변을 원해요. 마실 거야, 안 마실 거야, 마시니, 안 마시니 라고 묻고 싶어요. 자, 마시다는 喝, 안 마시다 不喝, 기억나시죠? 자, 그럼 연결시켜 볼게요. 喝不喝,喝不喝, 마시니 안 마시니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요, 어차피 전과 반대로 이미 물어봤기 때문에 또 의문을 나타내는 마는 붙는다 안 붙는다? 안 붙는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너는 마시니 안 마시니? 你喝不喝, 한 번 더 你喝不喝 가시면 되는데 선생님 발음을 잘 한번 들어보세요.
你喝不喝?不를 어떻게 발음했어요? 不라고 발음했어요? 不라고 발음했어요. 不,你喝不喝라고 가볍게 발음을 했다는 거죠. 그 이유는 무엇이냐? 아직 저 친구가 마실지 안 마실지 몰라요. 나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안 좋다라고 안 마신다라고 부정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不는 살짝 喝不喝라고 발음을 한다더라. 정과 반대로 물어보기 때문에 우리가 정반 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정반 의문문을 사용할 때는 不를 약하게 不, 不라고 발음을 한다더라 기억해 주시면서 요 아빠한테 이제 물어볼 거예요. 너는 좋아 안 좋아? 좋아 안 좋아? 好 안 좋아? 不好. 좋아 안 좋아? 好不好?好不好? 한 번 더 好不好? 이렇게 물을 거예요. 당신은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你好不好? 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여러분들 아, 不는 약하게 발음된다더라 기억해 주시면서 두 번째 체크 포인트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예쁘다. 그쵸? 예쁘다 어때요? 漂亮. 그녀는 매우 예뻐. 她很漂亮. 너무 식은 죽 먹기다. 근데요, 매우라는 거를요, 우리가 다른 표현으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그녀가 너무 매우 예쁠 때 很을 사용하셔도 좋지만 漂漂亮亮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A, A, B, B, 漂漂亮亮 하시면요, 매우를 붙이지 않아도, 굳이 붙이지 않아도 어떻게? 매우 예쁘다라고 강조시킬 수 있다는 거죠. 자, 형용사를 중첩하면 의미가 강조된다. 중국어는요, 굉장히 오래된 언어예요. 그만큼 발달이 되지 않았어요. 중국어를 두 번 반복하면은 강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좋다, 好를 강조하고 싶어. 好好好. 이렇게 강조하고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기억해 주면서 그녀는 매우 예뻐. 她漂漂亮亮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체크 포인트 넘어갈게요. 어, 거의 다 왔어요. 너무 아쉽지만 저는 다음 강의가 있다라는 거. 자, 나도 역시 그래. 我也是. 도대체 이게 뭐가 핵심 포인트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자, 나는 좋아, 너도 좋으니? 일단 만들어 볼게요. 나도 좋아, 나는 좋아, 我好, 너도 좋으니? 你也好吗? 자, 也 다 기억이 나시죠? 나도, 너도, 그녀도 也 기억해 주시면서 나는 좋아, 너도 좋으니? 라고 물어봤어요. 我好，你也好吗? 라고 했더니 나도 좋아, 我也好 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나도 그래. 나도 같아. 나도 너랑 기분이 같아. 이렇게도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도 사천만, 오천만 이제 국민들이 이제 거주하고 있는데 십삼억 넘은 인구가 다 똑같이 말하는 법이 있을까요? 없겠죠? 그래서 어떠한 사람들은 我也好라고 하기도 하고 어떠한 사람들은 나도 같아, 我也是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요렇게 대답할 수도 있구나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싹 정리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요. 의문을 만드는 또 하나의 방법. 첫 번째 방법이 문장 끝에 吗를 붙이고 마셔 안 마셔? 정과 반대로 정반 의문문을 만들 수 있다더라. 喝不喝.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不는 약하게 발음이 된다더라. 喝不喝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자, 형용사를 강조하는 방법이 한 가지 더 있었어요. 중국 사람들은 항상 형용사 앞에 매우라는 단어를 붙여주지만 어떻게? 漂漂亮亮 A A B B A B를 A A B B라고 반복해주면 강조가 된다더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도 좋아라는 방법을요. 어떻게 표현한다? 나도 그래. 나 역시 그래. 어떻게? 我也是,我也是 라고 발음을 할 수 있다더라까지 기억을 해주세요. 아, 너무 급하게 달려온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들 너무 짧은 시간입니다. 이 십 분 동안 여러분들 꼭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것으로 완벽하게 만드시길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찾아뵙겠습니다. 辛苦了, 바이바이..